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의 노신혜입니다. 오늘은요, 바른마디병원의 임승빈 원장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원장님 오늘은요, 이 편이에요. 십자인대 파열 수술을 해야 되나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볼 텐데요. 질문이 먼저 나왔네요. 자, 십자인대 파열 꼭 수술을 해야 되는 질환인가요?
네. 전방십자인대 파열의 경우 십자인대 기능이 유지된 일부의 부분 파열을 제외하면 대부분 수술적인 치료를 필요로 합니다. 어, 이것은 전방십자인대의 자연적인 치유력이 떨어져서 보조기 착용 등의 보존적인 치료를 통해서는 인대가 충분히 회복되기를 기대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또한 적절한 시기에 수술하지 않으면 무릎 관절의 불안정성이 지속될 뿐만 아니라 그 부담이 무릎 관절 전체에 걸리게 됩니다. 따라서 수술하지 않은 채로 시간이 오래 흐르면 무릎 관절 자체가 망가지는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은 불가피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 반면 후방십자 인대의 경우에는 단독 파열 시에는 수술하지 않고 보존적인 치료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가 있을 때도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보조기를 착용하고 약 삼 개월에 걸쳐서 점진적인 재활 및 운동치료를 시행할 수 있겠습니다.
네, 원장님. 그러면요, 십자인대 파열 수술을 해야만 하는 경우가 있는지도 궁금해요.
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전방 십자인대 파열의 경우에는 대부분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 어, 부분 파열일 때 증상이 경미하고 신체 검진상 무릎 관절의 전방 불안정성이 없다면 조심스럽게 보존적 치료를 시도해 볼 수 있겠지만, 어, 실제 임상에서 이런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특히 축구, 농구, 테니스, 배드민턴 등 대부분의 구기 종목이나 스키, 자전거 등 전방 십자인대의 기능을 필요로 하는 스포츠 활동을 하려 한다면 수술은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후방 십자인대 파열의 경우 후외측인대 혹은 반월상연골 등의 동반 손상이 있다면 수술적인 치료를 필요로 합니다.
선생님, 그러면요, 수술 시에 자가건과 타가건을 이용할 수 있다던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궁금해요.
네, 십자인대 파열의 수술 방법은 봉합술과 재건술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봉합술은 파열된 인대를 꿰매주는 수술 방법입니다. 십자인대는 자연 치유력이 낮기 때문에 부분 파열의 일부와 성장기 소아의 파열 중 일부를 제외하면 봉합술로 만족스러운 수술 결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어, 따라서 대부분의 경우 십자인대를 새로 만들어주는 재건술이 표준적인 수술 방법이 됩니다. 십자인대를 재건할 때는 자가건과 타가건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건은 힘줄을 뜻하는 용어입니다. 말 그대로, 어, 자가건은 자기 자신의 특정 힘줄을 채취해서 인대 재건에 사용하는 것이고요. 어, 타가건은 상품화된 사체의 힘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자가건과 타가건의 장단점 비교에 대해서는 수많은 연구 결과가 보고되어 있는데요. 먼저 자가건의 경우에는 자기 힘줄을 이용하기 때문에 면역 거부 반응의 위험이 없고 이론적으로 생착되는 시간이 타가건에 비해 비슷하거나 더 빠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힘줄을 채취하기 위한 추가적인 수술 상처가 발생하고 수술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릴 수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반면 타가건을 이용할 경우 힘줄을 채취하는 과정이 생략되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단축되고 기술적으로도 좀 더 쉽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론적으로 면역 거부 반응이나 감염의 위험이 존재하고 상품화된 인대를 이용하기 때문에 수술 비용이 그만큼 늘어날 수 있습니다. 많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자가건과 타가건의 수술 결과 및 만족도는 비슷하다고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도움 말씀 정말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이 영상 즐거우셨다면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의 댓글 참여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편에서는요, 십자인대 파열 수술 후의 관리법은 이라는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